저는 오늘 코코를 코스프레합니다. 눈썹이 사라졌다고?
잘 칠해야 돼.
여기서 귀걸 뺐어야 돼 지금.
이렇게 슬픔으로 변신을 완료했습니다. 너무 슬퍼. 2년 연속 파랑색으로 이렇게 분장을 하게 됐는데 참 신기한 경험인 것 같아요. V앱 재밌게 잘하고 오겠습니다. 노래가 너무 슬퍼.
<laughs> 어, 제가 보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코코입니다. 구두 닦고 막 이렇게 일을 하는 꼬마 아이가 있는데, 네, 그 꼬마 아이가 접니다. 근데 그 집안에서 음악하는 걸 굉장히 반대했어요. 그 죽은 자들의 영혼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서 안 들키려고 이렇게 분장을 잠깐 했습니다.
<laughs> 라일리가 슬퍼할 거야. 보자마자 알지 않나요? 못 맞추시다니 너무 슬퍼요.
오늘 저는 저승사자입니다. 저는 동키즈에 재찬이라는 엄청 잘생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분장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전 저승사자로 돌아가겠습니다. 내년에는 돌멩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I will find you.
와!
드디어 2021년 할로윈 파티가 끝났습니다.
해피 할로윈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우선 또 새로운 캐릭터를 또 분장을 해봤는데, 저는 너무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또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또 아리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행복에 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저승사자 해보고 싶었는데 굉장히
근데 잘 어울린다.
네, 잘 어울려요.
머리 스타일. 신발이.
저는 원래 이제 슬픔이는 해보고 싶었던 생각이 없었는데 어쩌다가 슬픔이를 하게 되었어요.
네.
근데 슬픔이 이제 애착이 가요. 진짜 부캐처럼 종품이 괜찮은 것 같고 슬픔인데도 오늘 즐겁게 할로윈 파티를 했습니다.
정품이. 네.
보시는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으면 좋겠네요.
네, 슬픔이조차 이렇게 행복한 할로윈을 보냈네요. 우리 아리들도 오늘 즐겁게 행복하게 할로윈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동키즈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피 할로윈.
안녕.